안녕하세요. 오늘은 TSMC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영국 이코노미스트에 TSMC의 해외 이전에 관한 기사가 났어요. 어, 엔비디아나 에이엠디에 들어가는 그 에이아이 가속기의 구십 퍼센트 정도는 TSMC에서 생산하고 있고요. 그리고 시가총액은 일조 달러 정도 된다고 합니다. 일조 달러 정도 되면요, 어, 천사백조 정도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삼성전자가 한 삼백조 정도 되는데요. 그러면은 이제 삼성전자보다 한 네 배에서 다섯 배 정도 더 크게 기업 가치를 인정받는 거죠. 이코노미스트에서 이야기한 TSMC의 성공 비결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규모. 어, 규모가 일단 있습니다. 뭐 일반 공장의 한 네 배 정도 되는 기가팹이라고 하죠. 그 기가팹을 운영하고 있고요. 높은 정밀도의 제품을 생산을 하는데요. 수술실보다 더 깨끗하게 그 공정 과정을 관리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양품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굉장히 엄격한 문화가 있습니다. 끊임없이 효율성을 개선하고 실패를 용납하지 않은 제조 중심의 문화가 있는데요. 사실은 제조를 하는 기업들은 다 이런 문화를 가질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실수를 용인할 수 있는가 없는가에 대해서 이제 회사가 선택을 해야 되는 상황인데, 이 문화, 이 문화가 이제 키 팩터로 작용을 하는 것 같아요. TSMC는 파운드리 위탁, 반도체 위탁 생산 시장의 삼분의 일을 차지하고 있고요. 뭐 특히 스마트폰과 데이터 센터에 들어가는 최첨단 반도체 시장에서 구십 퍼센트 이상을 장악하고 있습니다. 거의 대부분의 에이아이 가속기를 TSMC가 만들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제 시가총액이 일조 달러가 넘어갑니다. 이 성공 비결을 이코노미스트에서는 세 가지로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하나는 엄청난 규모, 하나는 높은 정밀도, 그리고 나머지 하나가 엄격한 문화입니다. 규모야 뭐 어느 나라든 할 수 있겠죠. 정밀도, 공정 관리의 그 깨끗함. 우리나라도 굉장히 깨끗하게 하거든요. 그래서 거기 먼지 안 들어가게 하려고 막 많이 노력하잖아요. 이코노미스트에서는 나머지 하나를 엄격한 문화로 봤어요. 그래서 끊임없이 효율성을 개선하고 실패를 용납하지 않는 제조 중심의 문화를 봤는데, 이런 TSMC가 그 미국으로 가고 싶어하는 이유가 생긴 거죠. 첫 번째는 이제 지정학적 리스크가 생긴 거예요. 아시다시피 중국에서는 굉장히 대만을, 어, 통일을 하고 싶어 하고요. 이천이십칠 년이 목표의 해라는 이야기가 많이 있죠. 이거는 뭐 국제사회나 뭐 워낙에 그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하고 있어서 거의 뭐 정설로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뭐 요새도 뭐 상륙 훈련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대만 둘러싼 다음에. 그리고 한, 나머지 하나가 이제 이 와중에 미국의 압박이 있는 거죠. 지금 바이든 행정부 때 시작했었던 그 미국 반도체 공급망 안정화를 위한 국-, 국책 사업, 칩스 액트를 통해서 보조금을 지급할 테니, 어, 아리조나 공장으로 들어와라고 강력하게 요구를 하고 있고, 이제 트럼프는 이제 이거 먹튀 못하게 하려고 자신의 임기 중에 들어와야 된다라고 지금 못을 박고 있는 상황이죠.
이런 외부적인 요소가 있고요. 내부적으로는 TSMC가 처한 그 대만의 환경이 녹록치 않습니다. 현재는 지금 대만 전력의 이십오 퍼센트를 TSMC가 지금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만이, 어, 인력난이 좀 있어요. 출산율이 낮아요. 이거 그리고, 어, 아까 말씀드렸던 거대한 부지를 그 지을 수 있는 땅이 대만에는 별로 없습니다. 이 상황에서 TSMC가 처한 어려움은 뭐냐면, 아리조나로 갈 경우에 대만산보다 가격이 이십 퍼센트 정도 비싸진다는 걸, 음, 감안을 해야 됩니다. 근데 자, 저는 사실은 이거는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봐요. 왜냐면 대만에서 생산한 제품을 미국으로 판매할 때 이미 거기에 관세가 붙거든요. 그런데 그게 한 이십 퍼센트 안, 안팎일 거예요. 상호 관세뿐만 아니라 이제 품목 관세가 붙는데 트럼프는 여기에다가 삼백 퍼센트를 최근에 공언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안으로 들어가는 게 훨씬 유리하죠. 이 다음에 이제 문제가 되는 게 아까 말했던 문화입니다. 음, TSMC는 이제 굉장히 그, 그 강도 높은 자기 희생, TSMC는 굉장히 강도 높은 자기 희생적인 업무 문화를 가지고 있어요. 굉장히 열심히 일한다라는 거죠. 이 문화가 해외에서도 유지될 수 있을까에 대해서 창업자인 모리스마저도 여기에 대해서 의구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코노미스트에서 그 행정상의 문제나 혹은 지연 등이 있다라고 했는데 이거 역시 별 문제가 되지 않을 거라고 봅니다. 반도체 중흥을 꿈꾸는 미국이 그 조치를 계속해서, 어, 두진 않을 거예요. 이코노미스트 기사에서는 아마 알앤디가 남고 나머지는 공장이 철수하지 않을까라고 했는데, 저는 이거는 그냥 이코노미스트에서 원하는 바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TSMC의 경영진이 미국 안으로 들어가는 의사결정을 내리지 않을 리가 없다고 봅니다. 거기서 발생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문제는 그거는 뭐 가서 해결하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뭐 미국으로 들어가는 시장 자체에 관세가 뭐 예를 들어서 트럼프가 얘기를 한 것처럼 뭐 삼백이십 퍼센트씩 막 붙는다. 그럼 다 감안하고 들어가서 감당하면 되는 겁니다. TSMC의 창업자들이 이거를 어려워할 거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음, 우리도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삼성이 그 예인데요. 트럼프가 삼성의 지분을 인수를 하겠다는 얘기를 했고요. 그리고 애플과 테슬라는 삼성에 계속 발주를 주고 있죠. 그리고 실제로 삼성이 뭐 계속 놀고 있었던 건 아니에요. 그냥 이제 음, 법률적인 리스크가 있으니까 치고 나가지 못했을 뿐이지, 에이엠디에서 만드는 에이아이 칩 같은 경우에는요, 디자인도 삼성이 합니다. 그러면 인정할 수밖에 없는 그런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 회사인데, 이런 회사가 미국에서도 오라고 해, 가면 세금 혜택 받을 수 있어, 관세 경쟁력 여기서 수출해서 팔면은 다 맞아야 되는데 그거 피할 수 있어. 근데 한국에서는 이제 노란봉투법도 통과를 해서 삼성전자의 노조뿐만 아니라 삼성전자에 하청하는 기업의 노조, 또 노사협상을 벌여야 되고, 그리고 주주, 임원의 주주 충실, 임원의 주주 충실 의무가 기존에는 이제 대주주 혹은 굉장히 의미 있는 지분을 가진 주주에게만 충실할 것을 요청을 했었는데, 이제는 주주를 대상으로 하는 그런 상법 개정안, 더 센 상법 개정안도 통과가 되고 있죠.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될지 음, 참 지속적인 관심을 가지고 살펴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작은 팀을 운영하더라도 어, 팀원들이 어, 말을 안 듣는다든지, 팀원들이 혹은 계속해서 고소고발을 한다든지, 그런데 다른 데서 더 좋은 조건을 준다고 하면, 그러면 음, 이전을 생각하지 않을 팀의 리더가 있을까요? 그런데 기업의 경영자라면, 회사라면 이거는 어려운 결정은 아닐 것 같아요. 그러한 상황에서 어, 우리가 어떻게 이 일을 받아들이고 그리고 어떻게 해석하고 해야 될지에 대해서 어, 많은 그런 고민과 그런 생각이 필요한 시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지금이라도 뭐 이번 정부에서 정책의 기조를 바꿔서 친기업적인 정책을 펼치기만 한다면 저는 문제가 없을 거라고 보는데, 계속해서 노란봉투법이나 혹은 음, 더센 상법 개정안 같은 것들이 통과가 되고 이를 지지하는 법적 행정적 절차가 시행이 된다고 하면 기업이 버틸 수가 없을 거예요. 어, 한 명의 투자자로서, 작지만 한 명의 투자자로서, 이 사회의 어, 일원으로서 어, 생각하지 않을 수 없는 상황인 것 같아요. 어, 오늘은 이코노미스트에 실렸던 어, TSMC의 미국 이전에 관한 기사와 그 고민거리들을 가지고 이야기를 해봤고요. 그리고 관련해서 어, 삼성 이야기도 좀 해봤습니다. 아무쪼록 네, 좋은 결정이 내려져서 어, 대한민국 경제가 성장하고 우리 모두가 웃을 수 있는 그런 날들이 오기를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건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 더 재밌는 이야기, 어, 유익한 정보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